창세기 일 장 일 절 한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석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창세기 일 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하고 다음 주부터 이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복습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창조에 관해서 세 가지 중요한 그 특징, 속성, 하나님의 창조의 속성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뭐에서 뭐로의 창조라고 그랬죠? 예, 무에, 어, 다 기억하시네요. 무에서 유로의 창조다. 진화론자들은 어떤 화학물질에서 우리가 생명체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럼 그 화학물질이 도대체 어디서 왔냐는 것이죠. 그죠? 그건 어디서 왔냐고 답변을 못 하잖아요. 우주가 대폭발을 일으켰다고 하는데 그 큰 물체, 폭발을 하게 된 그 큰 물체는 폭발해서 흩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 큰 물체는 뭐 어디서 시작되었냐. 그렇게 이야기하면 답을 못 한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창조는 무에서 유로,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그랬죠? 네, 말씀으로. 어, 예. 이게 중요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또 해와 달아 이렇게 뭐 생겨나라 하니까, 어, 징조와 사시와 일자 연한을 이루라 하니까 딱 이루어져서 딱 질서정연하게 돌아가게 되었고, 예수님께서도 병자를 고치실 때 뭘로 고치셨죠?
말씀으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은 자를 살릴 때도 말씀으로. 예, 모든 것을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붙들고 있는 이 말씀에 뭐가 있다는 것이죠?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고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내, 내가 붙드는 이 말씀에 능력이 있다. 그걸 믿고 그 말씀이 내게 간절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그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어서 어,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나를 변화시키고 또 그 말씀이 능력 있게 역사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의 창조는 어떠한 창조라고 그랬습니까? 불완전한 창조라고 그랬어요? 완전한 창조라고. 네, 기억나시죠? 창세기 일 장에서 중요한 단어가 있다. 각기 종류대로. 제가 뭐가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그 뭐 원숭이에서 인간으로 바뀌어지는 진화되는 그런 과정이 절대 아니라 그랬죠. 그리고 어떤 종에서 다른 종으로 이렇게 뛰어넘는 그런 뭐는 없다 그랬죠. 어릴 적 우리 내과 가서 이렇게 돌에 화석을 보면은 중간 화석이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전혀 없습니다. 지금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물고기는 물고기대로 딱 찍혀 있지 그 중간 과정의 화석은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화론자들 말에 의하면 중간 과정, 과정의 화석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도 원숭이가 있잖아요. 원숭이가 없던가. 원숭이가 있고 사람이 있으면 중간 개체가 있어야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절대 진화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물고기는 물고기대로, 곰은 곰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각기 종류대로 완전한 창조를 이루셨다. 불완전한 창조에서 계속 진화되는 것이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두 딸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 그렇게 가정을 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그 편지의 내용을 누가 더 잘 이해할까요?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할까요? 우리 두 딸이 더 잘 이해할까요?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합니까? 네? 두 딸이 제 편지를 더 잘 이해하죠. 그런데 만약에 그 편지가 천년이 지났다 칩시다. 제가 쓴 편지가 천년이 지나서 천년 후에 사람들이 그 편지를 읽으면 쉽게 이해할까요? 못할까요? 네, 쉽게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두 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 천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마스크를 잘 쓰라고 했는지, 잘 쓰고 다니라고 했는지 알 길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천년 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야지만이 그 편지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 딸의 입장에 서봐야지만이 그 편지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성경이 왜 어려운가 하면 오래전에 쓰여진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 성경을 처음 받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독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힘들고 그 오래전의 배경을 모르면은 참 이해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내가 첫 독자의 입장에서 성경을 해석해야 되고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그 시대의 배경을 알아야지 성경을 제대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같은 경우도 그래서 어렵습니다. 계시록 자체가 묵시문학이지만은 계시록의 배경은 로마의 극심한 박해 속에서 박해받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상징을 많이 써요. 왜냐하면 대놓고 얘기하면 네로 조심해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로마의 그 감시하에서 보내져서 읽고 아, 이, 거기서 신앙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상징으로 되어 있고 짐승이라 그러면 아, 로마의 황제들을 말하는구나. 그때의 배경을 알아야 되고 그때 지금 성도들이 처한 상황을 알아야지 그 어렵다는 계시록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도 마찬가지겠죠. 창세기도 첫 번 독자의 입장에서 읽어야 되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제대로 이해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럼 묻겠습니다. 창세기를 누가 썼습니까? 하나님이 썼습니까? 모세가 썼습니까? 너무 어렵죠? 누가 썼습니까? 네, 또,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은? 하나님도 맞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썼잖아요. 모든 건 다 하나님이 쓰신 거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썼지만 모세가 쓴 게 맞습니다. 모세가 썼죠, 그죠? 이 정도는 아시죠? 자, 모세가 쓴 다섯 권의 성경책을 뭐라고 하죠? 네, 모세 오경이라고 합니다. 창세기부터 어디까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네, 그렇습니다. 창세기를 모세가 썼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가 썼다면은 이 첫 편지를, 이 책을 가장 먼저 받은 사람들은 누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어느 시대? 네, 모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걸 잘 아셔야 되는데요. 자, 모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일을 겪고 있었을까요? 어디 있었죠? 네, 애굽에 있었죠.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모세가 그들을 인도해 내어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이 가나안 입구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요 배경을 우리가 알아야, 알아야 하는데요.
자, 어, 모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일들을 겪고 있었는데 모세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길래 하나님께서 책을 쓰라고 했고 또 그 백성들에게 신앙을 가르치라고 했다는 것이죠. 첫 번째 무슨 문제인가 하면 애굽에 내려간 지 세월이 얼마나 흘렀다고요? 약 사백삼십 년 정도 흘러, 오랜 세월이 흐르다 보니 여호와 신앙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족장들이 믿고 있던 그 여호와 신앙을 잊어버렸습니다. 야훼 신앙이 희미해져 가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가 누군지를 똑똑히 알려주려고 모세에게 이 성경을 창세기를 집필하도록 하셨다 이야기입니다. 또한 애굽은 어떤 나라인가 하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뭐 종류도 너무너무 다양합니다. 다신교입니다. 다신교 그 국가에서 오래 살다 보니 그들의 신에 대한 개념도 아주 이상해져 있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책을 쓰게 하셨다는 것이죠. 또 가나안이 어떤 땅인가 하면요, 가나안도 온갖 부족들이 그 부족신을, 각종 부족신을 섬기고 있는 정말 다양한 그러한 그 신을 섬기고 있는 그러한 다신교 그런 지역입니다. 거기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작업을 했어야 했는가 하면은 이 백성들에게 신은 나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었고, 이 천지를 누가 만들었는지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줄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각종 잡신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만 잘 섬기고 살도록 할 필요가 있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이 천지 만물 세상을, 지구를, 이 우주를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누가 만드셨죠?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육 일 동안 창조받고 육 일의 마지막 날 인간을 만든 거 봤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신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세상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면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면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결국은 어디로 나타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시키실 때에 애굽에 몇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열 가지 재앙을 가만히 보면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고 있습니다. 신 같지도 않은, 신도 아닌 것들을 섬기고 있는 그 모든 신들을 다 심판하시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결국은 그게 신이 아니다. 그 모든 것 위에 뛰어난 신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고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 내시거든요.
여러분, 어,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천지를 만드신 분이 신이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준 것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잘 섬기고 살아라 하는 것 때문에 이 책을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던, 모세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던 문제가 뭐였는가 하면요. 자, 이제 출애굽을 했습니다. 앞에 뭐가 놓여 있었습니까? 홍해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홍해를 건넜더니 뭐가 있었습니까? 광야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다 지나왔더니 앞에 뭐가 지금 있습니까? 가나안이라는, 그게 이미 견고한 성을 가진 그 백성들이 또 거인 족속이 살고 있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중요한 문제가 그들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만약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라면 홍해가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무 문제 아닙니다. 그 광야의 힘든 생활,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척박한 생활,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라면 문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 가나안의 그 거인 족속들, 그것도 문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바로 이 사실을 알려주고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것을 쓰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요즘 새벽에 마태복음을 읽다 보니까 오병이어를 넘어서 칠병이어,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이 그걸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있는 거, 떡이 있는 거 좀 늘려가는 거, 이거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장난입니다. 장난. 애들 말로, 속된 말로 장난입니다. 없는 데서 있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있는 거 늘려가는 것은 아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정말 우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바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우리 하나님이라면은 여러분, 우리가 먹고 입는 것 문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은요, 정말 우스운 일입니다. 눈 감고도 할 일이고요. 그냥 그냥 진짜 그냥 뭐 하나님께서 그냥 알아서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는 것은 정말 아무 문제 아닙니다. 천지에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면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 만약에 누가 로봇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러면 그 로봇을 만들어 놓고 그냥 팽개쳐 둡니까? 아니면 고장나면 고치고 배터리 떨어지면 건전지 갈고 그럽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치고 갈고 돌보죠.
당연합니다. 고장났으면 고치고요. 배터리 다 닳았으면 건전지 갈아 끼우고요. 또 흙이 묻었으면 털어내고요. 만든 사람들은 반드시 그렇게 돌보고 책임지게 되어 있습니다. 참 희한하죠. 여러분, 겨울에 제, 저도 눈사람을 그 애, 애, 딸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눈사람 하나만 만들어 놓고도요, 제가 나올 때마다 그거 쳐다봤습니다. 누가 부시지 않았나. 녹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누가 부시지 않았나. 돌보들, 내 마음속에 돌보는 마음이 생기고 거기에 대해 관심이 생기고 잘 있는가. 여러분, 눈사람 하나만 만들어도 자기가 만들었다고 돌보는 것이 우리 마음인데요. 우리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졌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닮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돌보시고 책임지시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더구나 풀도 만들고 짐승도 만들고 다 만들었지만 더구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만물의 영장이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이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신다. 걱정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야 됩니다. 근데요, 살다 보면 힘들죠. 먹고 사는 것이 걱정되고, 음, 그런 좀 더 잘 먹고 살고 싶고 그런 여러 가지 걱정이 우리를 덮쳐올 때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가 하면 창조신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창조신앙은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창조신앙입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창조신앙과 유일신, 유일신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도라면 반드시 이 창조신앙을 꼭 붙들어야 되는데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데요. 여러분, 여러분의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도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어, 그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은 유일신 신앙입니다. 유일신 신앙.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상을 그분이 만드셨다면, 우리를 그분이 만드셨다면 신은 단 하나, 야훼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어떤 단어인지 아시죠? 그게 유일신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다는, 하나밖에 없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다. 다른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다. 그것이 유일신 신앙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붙들어야, 또 두 번째 붙들어야 할 내용인데요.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지막 기도를 올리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올리시면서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바로 영생은 뭐라고요? 예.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신으로 믿고 섬기는 것이고 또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을 얻는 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록 힘들어도 창조신앙으로 여러분 모든 것을 좀 뚫고 나아가셨으면 좋겠고, 또한 두 번째, 유일하신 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힘들어도 잘 섬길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영생에서 멀어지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좋아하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신이 될 수 없고 우리의 신이 아님을 우리가 잘 알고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며 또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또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 우리가 믿고 섬길 줄 아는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에 비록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과 두려움이 우리를 감싼다 할지라도 창조신앙으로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믿음 되게 하셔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어, 이기고 또 모든 것을 또한 어, 뚫고 나아가며 모든 것을 더 극복할 수 있는 저희들 신앙 될 수 있도록 창조신앙과 유일신 신앙 이 두 가지를 꼭 우리 마음속에 또 꼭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